내 몸에 환경유해인자가 쌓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초등 대상 환경보건교육 교보재 활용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활용 연수를 시작하기에 앞서 지도안을 확인하셨나요? 지도안은 교보재 상자 속에 들어있습니다. 만일 지도안이 없는 선생님들은 케미스토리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내 몸에 환경유해인자가 쌓이고 있어요. 콘텐츠 활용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초등 대상 환경보건교육 프로그램의 교육 목표는 첫째, 다양한 장소의 환경유해물품을 구별한다. 둘째, 환경유해물품의 위험성에 대해 예방적 태도를 갖는다. 마지막으로 환경유해물품으로부터 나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습관화한다 입니다. 먼저 교보재를 소개하겠습니다. 교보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드게임 6세트, 종이 저금통 30개입니다. 먼저 보드게임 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보드게임 한 세트에는 총 11종류의 교구가 들어있습니다. 보드게임판 1개, 원목 주사위 2개, 말 6개, 개인 게임판 6개, 친환경 동전 50개, 몬스터 동전 70개, 실전카드 30장, 복불복카드 30장, 모형 마이크 1개, 마스크 모형 1개, 마른 걸레 모형 1개가 있습니다. 각 교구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목 주사위는 1개만 사용하시고 1개는 여유분입니다. 말과 개인 게임판은 6개씩 있습니다. 보드게임 한 세트당 4명에서 최대 6명까지 이용하시면 됩니다. 친환경 동전은 친환경 행동을 의미합니다. 몬스터 동전은 환경 유해인자를 의미합니다. 실천카드는 생활 속 환경 유해인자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방법에 대한 퀴즈카드와 미션을 수행하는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퀴즈카드가 나오면 플레이어가 카드 뒷면의 답을 볼 수 없도록 오른쪽 친구가 카드를 가져온 후 퀴즈를 풀어야 합니다. 문제를 마치거나 미션을 수행하면 카드 윗면에 있는 동전 수만큼 친환경 동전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실천카드에 마스크를 찾아 아래의 그림처럼 마스크를 씌워주세요 라고 적혀 있으면 마스크를 게임판의 그림에 씌워주는 미션을 수행하고 동전 개수를 확인하고 친환경 동전 1개를 가져가면 됩니다. 복불복 카드는 친환경 동전이나 몬스터 동전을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 마찬가지로 카드 윗면에 표시되어 있는 만큼의 동전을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카드가 놀이용 비눗방울에서 배탈 설사를 일으키는 곰팡이가 나왔어요. 몬스터 동전 3개를 받으세요. 라는 내용이라면 카드를 뽑은 사람이 몬스터 동전 3개를 얻게 됩니다. 모형 마이크는 복불복 카드 중에 있는 뉴스 미션 카드의 미션을 수행할 때 사용합니다. 마스크 모형과 마른 걸레 모형은 실천 카드의 행동 미션을 수행할 때 사용합니다. 이제 보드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럼 이제 우리는 환경보건 실천 보드게임을 시작해 볼 텐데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준비물부터 확인해 볼게요. 보드게임판 1개, 이런 말 6개, 개인 게임판도 6개, 원목 주사위 2개, 실천 카드 30장, 복불복 카드 30장, 동전 총 120개인데요. 친환경 동전은 50개, 그리고 몬스터 동전은 70개, 이렇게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스크 모형 1개, 마른 걸레 모형 1개, 모형 마이크 1개. 이렇게 준비물이 모두 있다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방금 준비한 준비물들을 이제 제자리에 모두 모두 세팅을 해야 합니다. 먼저 책상 중앙에 보드게임판을 펼쳐 놓아주세요. 그리고 말 6개를 이렇게 출발칸 위에 올려둡니다. 실천 카드는 이렇게 뒤에 글씨가 보이도록 뒤집어서 놓아주세요. 복불복 카드는 글자가 보이지 않도록 복불복 카드 놓는 곳에 놓아주세요. 여기까지 되었나요? 동전은 친환경 동전과 몬스터 동전이 있었죠? 이 친환경 동전은 친환경 동전 놓는 곳에 두고, 몬스터 동전은 몬스터 동전 놓는 곳에 둡니다. 모형은 마스크, 마른 걸레, 마이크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어요. 마스크 모형은 마스크 놓는 곳에 이렇게 붙여두고, 마른 걸레 모형은 걸레 보관함에 두고, 마이크 모형은 환경보건 뉴스칸 옆에 둡니다.
모두 준비되었나요? 이제 개인의 개인판을 하나씩 나눠 갖도록 할 거예요. 제 개인판은 저는 여기 보면 파란색이네요. 그러면 이 개인판의 색깔과 말의 색깔이 같은 걸 고르시면 됩니다. 전 파란색이니까 제 말은 이제부터 파란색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나눠 가져보세요. 그리고 게임에 참여하는 친구들 모두 몬스터 동전 3개, 그리고 친환경 동전도 이렇게 3개씩 나눠 갖습니다. 나눠 가진 이 동전들은 개인 판 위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아 주세요. 이제 게임을 시작할 준비는 모두 끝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게임할 준비 됐죠? 좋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 볼 텐데요. 이 주사위를 한 개 던져서 나온 수만큼 앞으로 말을 이동하면서 게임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 누가 먼저 시작하게 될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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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말을 가진 친구가 1번이 될 거예요. 이 빨간색 말을 가진 친구부터 시작해서 주사위를 던지고 이동하면 되는데요. 그 다음 순서는 빨간색 말을 가진 친구의 시계 방향, 즉 오른쪽으로 이렇게 방향이 돌아가면 됩니다. 아, 그리고 말이 옮겨간 자리에서 미션이 각각 자리에 있을 거예요. 그 미션을 수행해내면 되는 거예요. 잘할 수 있죠? 좋아요. 화이팅! 이때 아까 개인판에 올려둔 몬스터 동전과 친환경 동전이 꼭 필요하니 한 번 더 개인판에 동전이 3개씩 잘 있는지 확인해 봐주세요. 참고로 몬스터 동전은 몸속에 쌓인 환경 유해 인자를 의미하며 친환경 동전은 친환경 행동을 의미합니다. 게임 진행 중에 동전을 내야 하는 경우가 생길 때는 개인판 위에 있는 동전을 사용하면 됩니다. 게임은 선생님이 정해주신 시간 동안 진행이 될 텐데요. 만약 시간이 끝났는데 차례를 다 못 맞춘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가 끝날 때까지는 게임이 계속돼야 됩니다. 우리 팀원 모두에게 동일한 횟수만큼 주사위를 던질 기회가 주어져야 함을 잊지 마세요. 그럼 이제 게임이 끝난 후에 점수를 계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몬스터 동전 1개는 친환경 동전 1개와 서로 짝을 이뤄 없앨 수 있어요. 몬스터 동전과 친환경 동전을 하나씩 짝을 이루면서 빼볼까요? 이후에 남아있는 이 몬스터 동전의 개수가 적은 사람이 우승입니다.
만약 남은 몬스터 동전 개수가 동일한 경우엔 남아있는 친환경 동전이 많은 친구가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환경보건 실천 보드게임에는 꼭 지켜야 할 규칙들이 있어요. 어떤 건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시간을 꼭 지켜야 해요. 게임이 끝나기 전에 선생님이 한 번 더 알려주실 거예요. 게임 시간은 꼭 지켜주세요. 두 번째, 실천 카드 중 그림 퀴즈 카드가 나온 경우에는 그 카드를 뽑은 친구는 카드의 뒷면의 정답을 보면 안 돼요. 카드를 뽑은 친구 오른쪽의 친구가 카드를 가져가고 난 다음에 퀴즈를 풀어주세요. 세 번째, 마스크 모형, 그리고 마른 걸레 모형, 마이크 모형은 사용 후에 꼭 제자리에 놓아두어야 합니다. 네 번째, 한 바퀴를 돌고 출발칸을 통과할 때는 친환경 동전 2개를 용돈으로 지급받게 되니 꼭 챙기세요. 다섯 번째, 몬스터 동전, 친환경 동전의 개수는 카드 오른쪽 상단에 표시되어 있는 개수만큼 받아가야 합니다. 여섯째, 실천 카드와 복불복 카드는 사용 후에 맨 밑으로 다시 넣어주세요. 일곱 번째, 게임이 모두 끝난 후에 보드게임 준비물은 제자리에 정리해주세요. 게임 방법과 규칙 모두 모두 이해했나요? 혹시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게임 도중에 손을 들면 선생님들이 가서 다 알려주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 함께 환경보건 실천 보드게임을 하러 고고고!
영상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은 교보재 상자 속에 있는 USB에 있습니다. USB가 없으신 선생님들께서는 케미스토리 사이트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보드게임 활동을 하기 전 가이드 영상을 통해 게임 방법을 숙지해주세요. 또한 보드게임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아이들과 함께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활동이 끝나면 친구들이 협동하여 게임 구성품을 처음처럼 몰드 안에 잘 정리할 수 있게 지도해 주세요. 다음으로 종이 저금통 교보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종이 저금통은 환경 유해인자로부터 내 몸을 지키는 방법을 생각하고 작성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유해인자를 줄이는 행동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우리 집 환경안전지킴이 저금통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활동이 끝난 후 친구들과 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들을 이야기해보거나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한 실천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환경유해인자, 친환경 등의 단어로 육행시나 삼행시를 지어보며 즐거운 마무리 활동을 진행해주세요. 이로써 내 몸에 환경유해인자가 쌓이고 있어요. 콘텐츠 활용 교사 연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환경안전지킴이 선생님 이하연입니다. 감사합니다.